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요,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런 판단을 했더라면, 그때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우리 형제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같은 거 할 때 내가 거기 정글에 들어가지 않았으면, 내가 거기서 그 스킬을 쓰지 않았으면, 이런 후회 같은 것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과거에 내가 했었던 그 판단이 잘못된 결과로 돌아왔을 때 사람은 보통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후회를 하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바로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사람의 마음이나 계획은 다 변하게 되어 있고 후회가 남는 일들이 생기곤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구약성경 민수기 23장 19절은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즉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게 후회함이 전혀 없으시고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시행하시며 지키시는 분이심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1절과 35절을 보면요, 그곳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의 타락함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그러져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그런 인간적인 그런 후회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감정을 우리 사람이 공감할 수 있도록 그 성경이 이제 그러한 참담한, 하나님의 참담한 그런 감정 표현을 이렇게 후회한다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만 후회한다라는 그런 표현만 썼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 인간이 하는 그런 후회를 하셨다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사람과 다르게 이처럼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온 우주 만물의 질서와 계획을 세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하신 역사와 계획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고 그것은 다 온전히 이루어지며 그 계획과 섭리에는 하나님은 결코 후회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후회가 없다라는 얘기들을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것들을 했을 때 우린 보통 아, 나는 후회함이 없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나라 이번에 월드컵에 그 16강전에 우리 태극전사들이 브라질과 이렇게 싸워서 4대1로 패배하긴 했지만 그때 뛰었었던 선수들이 후회함 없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뛰었다라는 그런 인터뷰를 한 걸 봤는데요. 이처럼 후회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표현을 쓸 때는 자신의 최선 혹은 그 이상의 것들을 할 때 보통 후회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그 계획과 역사에 후회가 없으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루신 계획과 섭리들은 하나님의 가장 최상, 가장 최고의 것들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의 의미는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끝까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믿지 않았고, 또 오늘날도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요, 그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하나님의 그 메시아, 구원자로 보지 않고 그저 한 사람의 좋은 선지자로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완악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셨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 이스라엘 이 민족들에게는 구원이 없는 것인가? 라는 그 질문으로 로마서 11장을 시작을 하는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선택한 백성을 버리시지 않는다라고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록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축복하셨던 이스라엘이 지금은 비록 넘어져 있지만 오히려 이 넘어짐을 통해서 이스라엘 주변의 온 이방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될 수 있게 되었고, 이방 땅에 충만하게 전달된 복음으로 말미암아 언젠가 이스라엘에게도 구원의 때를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실 것이다라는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선택하신 백성들을 그 부르신 것을 결코 후회하지 않으시고, 또 그들이 비록 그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의 그 유대인들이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구원의 소식을 믿지도 않고 넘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의 때를 계속해서 기다리시면서 끝까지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시는 여러분, 이 말씀이 비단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만 한정된 이야기일까요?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요, 우리도 선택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삶 가운데 모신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자녀가 될 수 있는 권세와 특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만 선택받고 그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 특권이 열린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인정하기 때문에 이 예배당 가운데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온 것도 예배를 드린 것도 이 모두가 다 우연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셨으면 우린 이 자리에 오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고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움직이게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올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은요, 비단 오늘 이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이 예배당에 나와 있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이 말씀이 그럼 누굴 향한 말씀일까요? 그냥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만 하는 그런 말씀일까요? 아니요. 지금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비록 당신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그분은 이스라엘 그 민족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고 그 사랑함에 후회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같이 완악하고 자격 없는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 사랑에 결코 후회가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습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셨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의인이다 라고 이렇게 부름받기에는 여전히 너무나도 부끄러운 모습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것에 대해서 결코 조금의 후회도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도 포기할 수 없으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신앙의 성숙을 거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그 분량대로 성장하기까지 우리 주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부르시고 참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로마서 8장 35절과 38절, 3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로마서 8장 35절을 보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로마서 8장 38에서 39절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사랑이라는 찬양의 가사가 바로 이 말씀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 가운데에 부르셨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주신 그 모든 은사들, 그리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전혀 후회가 없다라고 하실 만큼 최선의 것으로 예비를 하셨고 우리를 지금도 신실하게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의 이끄심에 의구심이 들 때도 있죠. 하나님, 이게 정말 하나님의 최선이 맞나요? 내 삶 가운데에 지금 이해가 안 되는 이 일들이 과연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최선의 신실한 이끄심이 맞으십니까? 물론 우리 삶 가운데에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을 통해서 신실하게 일하시고 또 내 삶에 구원을 이루셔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아, 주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그 전에 내 삶 가운데 이러한 고난을 주셨던 것이었구나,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나에게 이 사건들을 예전부터 배려를 하셨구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보내신 그 모든 일들 하나하나가 결코 의미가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고, 그분의 이끄심은 결코 우리가 우리의 가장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이 분명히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 구원하신 그 모든 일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시고, 또 사람이 측량 못할 능력과 지혜로 지금도 우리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마지막으로 나눌 세 번째는요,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러기에 주님 앞에 감사함과 순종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후회함 없이 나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나를 그 부르신 주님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순종하며 날마다 주님의 그 이끄심에 감사하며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과 이끄심에 후회가 없으신 주님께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우리 삶을 지금도 이끌고 계세요. 우리가 나의 욕심으로 주님의 이끄심과 말씀하심에서 벗어났을 때 우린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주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튕겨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의 손을 잡아주셔서 다시 우리를 주님의 그 길로 인도하실 분이시지만, 여러분들 운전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보고 가다가 내가 이거 나 아는 길이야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따르지 않다가 다른 길로 갔는데 오히려 더 돌아가는 그러한 일들 여러분들 몇 분 겪으셨죠? 제가 많이 겪는 일이긴 한데요. 여러분, 바로 이런 것처럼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내 뜻대로 멋대로 움직이게 되면은 잘못된 길로 간 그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다가 잘못된 길로 간 그런 운전자처럼 엉뚱한 길로 한참을 뺑뺑 돌아가지고 원래는 10분이면 가야 될 거리를 20분, 30분 걸려서 이렇게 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그렇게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 그곳에서 우리 모두가 감사하면서 순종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2023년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헛된 계획과 욕심들로 하나님의 뜻에서 튕겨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후회하심이 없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인도하심을 나를 이곳 가운데 부르셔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그렇게 물으면서 주님과 동행해 나가는 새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에 후회가 없으신 하나님은 새해에 나에게 그런 맡겨주신 학업, 사역, 직장 등 그 어떤 곳이든 간에 그곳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여러분들의 직장과 학업과 사역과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곳에 간 것들 다 이유가 있어요. 제대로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그 학업, 사역, 그리고 또 영혼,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도 부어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새해가 되기 얼마 전에 12월 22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온이라는 그 아들을 주셨습니다. 저를 부르시고 그 은사에 후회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저에게 한 가정의 그 가장, 그리고 한 아이의 아버지로 이렇게 불러주셨는데요. 저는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한 아이의 아버지가 되었다니. 예, 전혀 상상이 안 되고 또 굉장히 아직도 얼떨떨하는데요. 저의 그 새해 다짐이 있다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내주신 지온이를 신앙의 자녀로 잘 키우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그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가정으로 만드는 것으로 이렇게 새해 결단하고 다짐하고 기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다짐과 목표가 있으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청년부 모두가 작년보다는 새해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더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코로나 시기 때에 잃어버렸던 우리의 신앙의 동력들이 다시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이 중요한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 자리, 그 사명에 감사하면서 또 순종함으로 우리 모두가 되길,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우리가 더욱더 믿고 동행하는 올 한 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